안녕하십니까. 재테크 정프로입니다. 네, 두산에 대해서 일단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단 월봉을 보셔야 됩니다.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월봉이기 때문에 이 월봉만 아셔도 거의 주식은 절반을 먹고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산을 이 월봉을 보시면 우리가 가격에 대한 기준을 잡아야 되는데 2022년부터 2025년 지금까지 대략 한 2, 3년 정도 10배, 20배 올랐죠. 그러면 지금 조심해야 됩니다. 결론은. 그래서 이미 많은 사람들이 수익을 났고 시세 차익 구간이기 때문에 10배 이상 올라간 거는 무조건 조심해야 된다. 작년인가? 예, 우리 에코프로비엠으로 많은 교훈을 얻었죠. 근데 지금 이게 쇼츠라 에코프로비엠 말고도 많이 있어요. 지금 이제 제가 나중에 차차 이제 주식 강의를 통해서 알려드릴 텐데, 일단은 제가 생각할 적에는 많이 빠진다. 반토막 이상 날 확률이 높다. 그래서 55만원까지 내려올 확률이 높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네.